자, 그러면은 늦게 오셔서 죄송한데 그 1분이라도 인사를 안 하시면 안 돼.
예. 음. 예.
지금 시장하고 배 쪽에서 꼬록꼬록 소리 난다는데, 자, 인사 한번 하시죠. 예, 일절 이만큼 자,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분, 2분이면 끝날게요. <laughs> 예.
예. 나중에 또 설명할 시간 됩니다. 또.
예.
예.
식사 하고 나서.
너무 반갑고요. 지금 다들 어렵다 그러는데, 도움이 된다면 제가 어디로든 가야죠. 그래서 오늘도 네 팀은 미팅하고 극적으로 이거 날라왔는데 그래도 밥까지 주시네요. <laughs> 일단은 요즘에 어려운 사업 많으신데 저희 플랫폼 콘텐츠를 연결하는 사업에 연관이 된다면 제가 바로바로 수입이 되게끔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대표적으로 청소년들은 아예 월급까지 주면서 제가 직접 담당하고 있으니까 200도 아닌 300까지 드리려고 하니까 아무튼 완전히 좀 급하시면 55세 이하는 무조건 되고 55세 넘으면 제가 또 나눠서 또 드릴 수도 있다는 거.
어.
그래서 오늘도 급하게 저 강화도까지 갔다 왔는데 아무튼 반갑고요. 힘이 되는 건 뭐냐? 이제 살 수 있다는 것에 이제 제가 자신 있었어요. 나도 그 회사 갈 때 단 100만 원도 없었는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거든요. 나눠드릴게요. 꼭 한번 기회를 잡으세요.
예, 명함도
감사합니다.
예, 명함, 예.
뿌리시고요.
음.
자, 감사드립니다. 악수 한번 하시고, 자, 들어가세요.
회사 사장에 있으면서, 예, 앞으로 이게 할만해요.
자, 그러면 1부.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이걸로 1부를 끝나고, 이제 금강산도 식후경.
예. 음.
자, 이제 드시면서 노래 한 곡씩은 틀겠습니다. 자, 드십시오.
예.
자, 1부 끝나겠습니다.
예, 어, 예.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아이고.